예, 앞서 말씀해 주신 대로 그 SDG는 국내 이행과 그 다음에 국제적인 이행이 필요한데 국제 이행 부분에 대해서는 외교부에서 또 설명을 해주셨고 지표 체계들을 어떤 것을 고려해 만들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통계청에서 잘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저희 환경부는 사실 환경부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 지속가능발전위원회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저희는 올해 K-SDG 작업을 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이 작업을 해나갈지 그 추진 방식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서 한 가지만 좀 코멘트를 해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 뭐 장관님 코멘트나 이런 데서 이게 행복한 대한민국의 청사진이다 뭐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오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첨언을 하자면은 이 그림이 우리 중학교 때 배우는 리비히의 최소량의 법칙이라는 그 그림을 설명하는 겁니다. 어떤 식물의 생장을 위해서는 모든 원소들이 다 골고루 필요한데 어느 한 원소라도 부족하면 그 성장이 그 원소에 의해서 제한이 된다 그건데요. 마찬가지로 인간에게도 전인격적인 성장이 필요하듯이 어떤 사회에도 holistic한 그로스가 필요한데 그 holistic한 그로스가 결국 행복한 그 사회의 지표가 될 것이고 그것을 담보할 수 있는 최상의 체계가 바로 그 인류 사회가 지금 만들어 놓은 체계가 SDG고 그래서 그 SDG를 수립함으로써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간 추진 경과 먼저 참고로 추진 체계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환경부는 저희가 사실은 이 행사를 기획을 하면서 그 관계부처 회의도 소집을 하고 할 때 계속 들었던 말이 왜 좋은 취지인데 SDG 하자는 건 좋은 취지인데 왜 환경부가 이거를 주도하나요? 라고 뭐 빈곤이나 그다음에 뭐 양성평등 이런 걸 왜 환경부가 주도를 하죠라는 그 질문을 많이 들었는데요. 사실을 말씀드리면 환경부가 하는 게 아니라 지속가능발전위원회의 사무국 역할을 하고 있는 환경부가 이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원칙적으로는 지속위가 해야 되는데 지속위가 많이 약화되어 있기 때문에 지속위 사무국이라는 게 별도로 없습니다. 지금은 환경부의 지속가능 전략 담당관실 저희 과에서 사무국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고 있고 저희 과의 목표는 다시 이 지속위 사무국을 부활을 시켜서 이 일을 힘있게 치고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그간 추진 경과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2015년 9월 달에 그 UNSDG가 채택이 된 이후에 원래는 그 SDG를 국내화하는 게 정상이었겠습니다만은 저희는 지속법이, 아이고 죄송합니다. 지속법이 살아있는 상황에서 제3차 국가지속가능발전 기본계획을 수립해야 되는 시기였기 때문에 먼저 SDG 체계와 관계없이 지속가능 기존 체계에 의해서 수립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곧바로 국내 SDG 이행을 위한 관계부처 회의를 소집을 해서 지표 체계라던가 소관 부처 이런 체계들을 논의를 했었고요. 올해 1월 달에 사회관계 장관 회의에서 저희 환경부 장관님께서 SDG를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국민의 삶의 질을 체계적으로 개선하는 툴로서 SDG를 제대로 해봅시다라고 제안을 해서 2월 달 회의, 그 사회관계 장관 회의에서 채택이 돼서 지금 이 K-SDG 수립 작업을 시작을 하게 된 것이고요. 오늘 컨퍼런스가 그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진 내용입니다. 유엔이 가지고 있는 17개 목표, 169개 세부 목표, 232개 지표를 바탕으로 해서 그 외에 국내의 각종 목표 지표를 종합해서 그다음에 시민사회 포함해서 그 전문가들 다 포함해서 우리나라의 상황에 맞는 국가지속가능발전 목표를 수립하는 것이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7개 목표는 거의 그대로 가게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세부 목표는 필요 없는 건 버리고 또 우리한테만 필요한 건 추가하다 보면은 이게 꼭 169개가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더 늘어날 가능성도 있고 지표도 마찬가지 되겠습니다. 이걸 올해 안에 하자는 게 되겠고요. 그래서 상반기 중에는 KSDG의 목표 및 지표 체계를 구축하는 작업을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하반기에는 목표 지표 체계에 상반기에 이제 상당수 목표 지표에서는 그 관계 부처의 기존 정책 목표에서 이미 세팅이 되어 있는 부분은 그게 그대로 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 목표를 가지고 일단 디폴트로 세팅은 하겠지만 하반기에는 그 목표치에 대해서 다시 국민적 합의를 끌어내는 절차를 하반기에 하고 그 목표가 정해지면 그걸 어떻게 이행할 거냐, 이행 전략 혹은 이행 계획을 마련하는 작업. 이렇게 되면 이제 이거는 각 부처들이 결국 이 목표를 이행하기 위한 각종의 정책들을 다 집어넣어서 대한민국의 국가 지속가능 발전 목표 이행 전략이 수립되는 이게 올 한 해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추진 체계입니다. 정부는 사회적 공론화의 장을 열고 논의 결과를 정리하는 조력자 역할만 하겠습니다. 정부가 이 역할, 정해놓은 거를 따라와라 이런 역할을 할 생각이 전혀 없고요. 실제 목표 설정 작업은 그 17개의 목표별 민관학 합동 작업반에서 주도하게 되고요. 이 작업반들이 제대로 돌아가도록 지원하기 위해서 연구 용역팀을 저희가 꾸릴 예정이고요. 그럼 이 작업반에서 각 작업반별로 민관학이 다 들어가서 저희가 이제 그 작업반의 참여자들을 신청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거기서 작업반의 초안 결과를 여기다 올려주면 여기서 취합을 하고 전체 정합성 같은 걸 체크를 한 다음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회적 공론화를 거쳐서 이 채널을 통해서 나중에 국무회의 의결로 확정하는 이런 절차가 되겠습니다. 즉 주도는 민관학 공동 작업반에서 이 컨텐츠는 여기서 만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한 10명 내외 정도를 생각을 하고 그 작업의 효율성을 위해서 10명 내외의 시민단체, 정부 공공기관, 학계 전문가로 구성된 작업반을 구성할 계획인데 요거는 지금 초안이고 신청을 받다 보면 이게 더 늘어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난주까지 각 부처의 1차 추천을 받았는데 일단 시민단체라던가 학계라던가 산업계 이렇게 좀 비관 사이드의 추천이 조금 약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3월 30일까지 저기 지속가능 발전 포털을 통해서 추가 참여 신청서를 게시를 하고 참여 신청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게 너무 많이 들어오면 모든 분이 다 참여해서는 논의가 효율적으로 진행하기 힘들기 때문에 인원수는 조금 제한이 가능하다. 그래서 저희가 지속가능 발전 시민 네트워크라든가 전국 지속가능 발전 협의회라든가 좀 이렇게 채널을 두어서 그 채널을 통해서 각 작업반별로 채널 추천을 받는 이런 작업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운영 방식은 모든 참여자가 동등하게 작업반에 참여를 하되 작업 반장을 두어서 회의 일정이나 안건 등을 조율을 합니다. 그럼 작업 반장이 논의 초안을 마련하고 회의를 소집하고 회의 결과 정리하는 등의 간사 역할을 수행을 하게 되고요. 일단 디폴트로 기본적으로 국책연구기관의 박사급 전문가가 간사 역할을 하면서 만약에 요게 작업반 내에서 다른 의견이 수렴이 되면 그러면 그거는 작업반의 의견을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반에서 초안을 만들어 주시면 각 포럼, 그 작업반별로 포럼 등을 자유롭게 개최를 하셔서 폭넓은 의견을 수렴을 해주시고 그 결과가 나중에 연구 용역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취합을 해서 전체의 정합성이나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해서 국가 K-SDG로 만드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향후 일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4월 중에 연구용역팀이 꾸려지는 즉시 각 작업반들 구성을 완료를 하고 작업반 킥오프 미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4월, 5월 중으로 목표 지표 체계안이 만들어지게 되면 이 부분에 대해서 사회적 공론화 과정을 한번 거치게 되고요. 다시 하반기 중에 또 작업반을 돌려서 목표별 값을 만들고 그 부분에 대해서 사회적 공론화를 거치고 이제 각 부처에서 그걸 어떻게 이행을 할 것인지 이행 계획을 수립하는 과정으로 올 한 해 진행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뜨겁게 참여를 해주신 것처럼 앞으로 이 과정이 올 한 해 지속적으로 이어질 내용이기 때문에 설령 작업반에 작업 반원으로 참석을 못 하시더라도 저희가 지속가능 발전 포털에다가 의견을 개진할 수 있는 채널을 계속 열어놓겠습니다. 적극적으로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